아 진짜 참. 아 참 왜 그려. 그 사료값도 안 나온다께 그러네. 아이. 아, 내 저 인건비는 고사하고 빚은 안 져야 될 거 아니여. 그 뻔히 알면서 그거, 에? 아 진짜 자꾸 그럴게요? 아 그럼 그렇잖아 지금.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럼? 에? 아이, 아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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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싫으면 말어. 그 중간에서 그 업자들 그 새끼들 뭐 장난치는 거 내가 모를 줄 알아? 어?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씨. 아이 끊어! 에이씨. 야, 야 나와봐. 안 들렸나 나와보라고! 야, 너 뭐가 되려고 그래? 어? 너 인마 뭐가 되려고 그래, 이 새끼야. 맨날 처맞고 다녀. 아버지 좀 보라고 임마 여기 좀. 아이 나 이씨. 야 누가 싸우자고 덤비고 때리면 막 너 죽고 나 죽자고 하지도 못하냐? 어? 힘이 딸리면 새끼야 이 딱 두 눈으로 그냥 이 눈빛으로. 어휴, 야, 왜 그러냐? 어? 어? 너 아버지 속 터져서 죽는 걸 볼라 그래? 어? 누가 괴롭히고 그러면 자식아 힘이 안 되면 물어 뜯든가 돌이라도 잡으란 말이야 임마. 아휴, 니들은 내가 밉지도 않냐? 어? 많이들 먹어라. 그래요. 많이들 먹어.
뭐? 어딘데? 알았어.
대성님 귀향을 축하하며.
아, 아까 했잖여. 아, 그것 좀 그만요.
아, 그러냐? 뭐 어떠냐? 한 번 더요. <laughs> 나가 기분이 좋아서 그런게. <laughs>
이 총구석은 뭔 일로 온게요?
아이고, 난 시골이 좋으면 어떡하겠냐. 당분간 기러기 행세 좀 할란다.
뭔 소리요? 이렇게 얼굴도 보고 좋구만. 형님 한잔 하시죠.
음, 그래요. <laughs> 나 진작 내려올라고 했는데 우리 딸내미 때문에. 우리 딸내미가 야, 공부를 썩 잘해. 응? <laughs> 상당히 잘해 이 자식이. 어? 아이, 지금도 그 학교 전액장학금 받고 다니잖아 얘가. 어? <laughs>
아, 아, 그 우리 아그들은 공부랑은 담 싸불었는데.
그지, 담 쌌지. <laughs>
아, 이놈이 그 학교에서 그 전교 장학생 같은 거 한 번도 안 빼먹고, 응? 그 뭐 대회 같은 거 있잖아. 이런 거 하면 뭐야 상이란 상은 다 <laughs> 휩쓸어 버리고. 야, 진짜 그 우리 딸내미 같은 놈만 있으면 진짜 세상 살만 하겠다. 어? 속상할 일도 없고. 어? <laughs>
참말로 잘 키웠네.
형님, 그런 의미로다가 한 번 더 쏘쇼잉.
어, 예. 쏴야지. 아, 그럼 쏴야지. 아, 그 정도 쏘는 거야. 난 쏴야지. 어? <laughs> 이제 뭐 소나 잘 키워서 우리 딸내미 결혼 자금이나 좀 보태주고.
소나? <laughs> 기능이 장난이냐? 뭐 소 키우는 게 이렇게 쉬운 줄 아냐?
아, 아, 다 형님, 아, 언짜는겨?
아니 뭐 뭔 놈의 소를 개나 소나 다 치우는 줄 아나 봐. 아유.
종철이 형 말씀도 일리는 있어. 형님 뜻은 알겠는데 요즘 농민들 죄다 죽을 맛이여. 왜? 내가 틀린 말 했어?
아유, 아이, 아이 분위기 이거 어쩔 거요 이거.
그러지. 야, 뭐 세상에 뭐 쉬운 일이 어디 있겠냐. 그러다 여기 내려오기 전에 계획한 게 하나 있는데 너네들하고 같이 협동조합 한번 해보려고 구상 중인데.
무엇을요? 협동조합? 그 쓰잘데기 없는 소리 하지 말고 술이나 마셔라.
야, 뭐 들어보지도 않고 반대냐. 야, 이거 상당히 경쟁력 있어 이거. 어? 일단 우리가 협동조합 먼저 출발하고, 어? 사업 계획안을 내가 짰으니까, 어? 그 허가 받고, 그리고 우리가 한우 매장 직접 운영하면서 직거래 하면 되는 거야 우리는. 응?
직거래 직통으로?
그래.
그럼 나는 무조건 하지.
아따, 아이 돈은.
아, 돈이야 우리끼리 뭐 십칠바 조금씩 내가지고 출자해서 하는 것이지.
그런데 쏠 돈 먹고 죽을래도 없다고.
종철이 형님 안 하면 나도 아니야.
야, 생각들을 해봐라. 중간 유통 단계 없이 직거래로다가. 어, 잠깐만. 응. 어, 그래. 아, 아빠 여기 친구들하고. 어. 어? 그래? <laughs> 아유, 야, 잘했다, 야. 어. 그러면 그쪽은 뭐 거기도 장학금으로 가는 거고? <laughs> 아유, 야, 너 잘했다. 야, 그것도 그 장학금으로 가는 거고? 오.
장학금 탔는가 봐.
야야, 가야지, 해야지. 야, 야, 잠깐만. 어, 어, 아빠 다시 전화할게. 어. 쟤 왜 저러냐?
종철이 성님 요새 힘들어. 마누라 그렇게 되고 빚도 있고.
빚?
빚 없는 놈이 어디 있겠어. 아들놈이 중학교 때부터 얻어맞고 다니더니만 요새는 학교도 안 갈라고 그래요.
걔가 우리 딸애하고 동갑 아닌가?
소는 사료값도 안 나오지. 속이 말이 아닐 거요.
어, 나야. 민정이 좀 바꿔봐.
바꿔달라면 바꿔줘. 야, 나 그럴 자격 있는 사람이야. 야, 사람아, 나 당신 만나, 나 가족 위해서, 어? 나 정말 애쓴 사람이야. 민정이 바꿔! <laughs> 민정이냐? 뭐해? 텔레비 보고 있어? 뭐하냐? 재밌어? 아빠 뭐, 아빠 여기 고향 내려와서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잘 지내고 있지. 그래, 민정이 너도 공부 열심히 하고, 음, 아빠 걱정하지 말고. 그래? 그래, 또 통화하자. 응. 아유, 야, 잘 들어가자. 아니, 뭐 잘 들어갔으니까 일하고 있겠지. 어제 내가 얘기한 거 그거 어떠냐? 야, 너 팔뚝이 아직도 그러는 거야?
가봐라. 경찰성은 진짜 안 오는겨?
아, 다 같이 모여서 하면 좋을 거인데. 아, 그게 말 좀 더 잘 해보지.
나도 아직 한다고 말 안 했는데.
종철이만 하면 다 하는 건데.
나 아직 한다고 안 했단께.
뭐.
야, 종철이는 아직도 팔 그러냐?
아, 예전 일로 계속 그러는 것 같더만.
대이성 맞고 다닐 때 종철이성 없었으면 큰일 났을 것인디. 응?
<laughs> 야, 맞고 다니긴 누가 맞고 다녔다고 그랬나?
엄마? 세월 좀 지났다고 내가 까먹을 줄 아는가벼? 어떻게? 가족들 오면 한번 읊어봐?
이 자식이, 야, 맞고 다니겠나? 누가 맞고 다녔다고 그래? 너 자꾸 씨잘데기 없는 소리 하면 확 죽이분다. 이 새끼, 씨.
<laughs> 아니 사투리 쓴 게 인자 우리 성님 같네 그려. <laughs>
새끼들 말이야, 이씨.
어휴. 너 언제까지 그러고 자빠져 있을래? 어? 나와 이 새끼야 좀! 나와라. 어? 어휴.
아니 성님 어디 갔다 오셔?
거지 같은 업자 새끼한테 소 팔고 왔다네.
아따 이 사료값도 비싼데. 아, 그 저번에 그 대희성이 말한 거는 영 아니오?
요즘 너희들 몰려다니면서 뭐하냐? 어? 그렇게 한가해? 니들 눈에 내가 이렇게 한가해 보이냐고! 내 눈에 불 보이는 거 안 보여? 씨! 이 시은병 씨.
아이고, 참. 처먹으려고 기어나왔냐? 배는 고픈가 보지? 응? 아니, 사내 새끼가 뭘 먹었으면 나가서 뭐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너 이 험한 세상에 어떻게 살려고 그러냐? 널 보고 있으면 임마 천불이나 천불이 속이 썩어! 아이고, 아이고, 야, 내가 속이 썩는다. 속이 썩어!
저도 힘들어요.
<laughs> 그래, 왜 안 힘들겠어 임마. 강한 놈만 살아남는 세상인데, 어? 혼자 살기 싫으면 나가 뒤져야지. 나와, 나와,
아버지! 이거 하지 마세요! 저도 무서워요!
나와, 나와 임마!
이거 놓으라고요!
나오라고 이 새끼야!
놓으세요!
나와 이 새끼야!
하지 마세요!
뒤져 나가! 나와! 나가 뒤져 이 새끼야!
아버지! 하지 마세요!
혼자서 나와!
놓으세요!
야, 나오라고 이 새끼야!
아버지! 아버지!
나와!
제발!
이 자식아!
제발요! 아버지!
나가서 뒤져 이 새끼야! 나가! 나가!
아버지, 저 무서워요.
나가!
안 나갈래요. 무서워요.
너 두르면 아주 그냥 다리 웅덩이 분질러줄 줄 알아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아버지!
나가!
야, 얘를 저렇게 놔두면 어떡해.
냅둬. 저놈은 혼자서 아무것도 못한 놈이야.
야, 혼자 사는 거보다 여럿이 같이 지내는 게 좋잖아. 여행이나 인생이나. 예전에 우리 같이 지낼 땐 참 좋았었는데 그때 나 진짜 무서운 거 하나도 없었다. 야, 얘 무서운 마음 먹을까 봐 좀 그렇다, 야.
남이 집안일에 신경 꺼라. 에?
종철아, 나 이혼했다. 고향 내려와서 나 새 출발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 야, 사는 게 좋았으면 혼자 내려왔겠냐. 우리 예전에 친구들끼리 모여가지고 뭐든지 해보자고 했을 때 그때 생각난다. 미안하다.
야!
아, 맞다 했잖아.
야, 이게 누구야?
오! 야, 반갑다. 얼굴도 하얘지고.
잘 지냈어?
왜 하고?
밥 잘 먹나 봐.
너 왜 저번에 도망갔어? 응?
튀었지?
야, 튀었지.
빨리 가.
아, 일로 와.
아, 얘 또 간만에 걸리네.
야, 오랜만이야. 오랜만이야.
야, 귀 빨개진 것 봐.
어? 반가워.
야, 담배값이나 보태겠죠?
이 새끼 우는데?
어? 돈 없냐?
야, 울어? 야, 울어? 야, 히로신데 울면 어떡해.
아, 얘 금방 갚아나네 진짜.
어? 야, 뭐냐? 아, 잠깐만.
야, 지금 백이냐?
이거. 아, 이 새끼 봐라.
야.
어. 장난 같아? 어?
아이씨!
어.
아, 네가 해.
야, 야. 야, 야.
얘랑 나랑 클래스가 달라.
아니, 왜 때리면 어떻게 됐어?
아. 장난 아니야? 미쳤어 방금? 어?
야, 너 많이 컸다? 야.
아유, 왜 아유, 아유.
야, 임마! 뭐하고 새끼야! 뭐야 임마! 예. 어? 이놈의 새끼들이.
아니 뭐 어쩌라고? 누구신데요? 어. 어, 너 아는 사람이야?
이 자식들이 이런
아, 아 뭔데요? 아, 남일 신경 쓰지 말고 아 곱게 꺼지세요 그냥.
이놈의 새끼들이 이게 자식들이.
야.
아, 그래도 용돈은 주셔야지. 맞지?
받아와.
받아봐. 아, 나 진짜.
어, 아저씨 두 대 맞았어. 어, 왜 그래? 돈 좀 있어? 어? 아이,
아이씨.
아, 자폭을 해 나봐. 돈 좀 있나 보게. 어?
아, 야, 야, 야.
뭐야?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야, 괜찮아? 야, 야, 괜찮아?
아, 뭐라고?
야, 야, 괜찮?
아, 놔! 놔! 아, 뭐라고? 아,
야, 괜찮아?
야, 이 쌍놈의 새끼야.
야, 민서 괜찮아? 이 새끼들, 네 집 자식들이 아니네. 어? 니네 부모님 뭐하는 이 새끼야?
아유, 나 아, 쪽팔려 진짜.
새끼야, 가, 이 새끼야!
저 씨발로 가이나 정말.
야, 민서 괜찮아? 어?
야, 대희야.
아우 아우.
괜찮냐?
아이씨, 이게 피나네 피. <laughs> 쪽팔려서.
아이씨.
아이씨, 참.
미안하다.
미안하게. 너 이씨 미안한 줄 알면 협동조합 가입해라.
야, 대희야, 너 정말 괜찮은 거야?
그래, 괜찮아.
아이고. 뭐 다친 데 없어?
아따 참말로 나만 빼놓고 다들 어디 갔다 오는겨? 아유, 힘들겠네.
우리 한우 농가들이 백일곱 명이 지금 구성이 되어 있어가지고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내가 만든 협동조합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자 하는 의사들이 강하기 때문에 저도 조합원으로서 예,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laughs>
어, 처음에 될 거냐, 가능하겠냐 하는 그런 의문들이 많이 있었는데, 마음을 모아나가는 운동이 협동운동인데 그 가운데서 가장 필요한 것은 자기 희생과 또 헌신, 봉사, 이런 마음 자세가 더 중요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